오늘은 여러분들이 기술사 논술 답안 작성하실 때 알고 계셔야 하는 이전의 첫 번째에 이어서 두 번째 차별화된 답안지 작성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합격권에서 때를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유용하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부하신 지 최소 1년 이상인 분들, 본인의 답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부족한 1%, 2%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자료 수정, 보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여러 방법 중 한 가지 방법입니다. 현실에서 50점 후반대 분들, 고수들이 약 수백 명으로 추정되고 그 중에 24년 기준으로 매해 12명이 합격합니다. 그리고 합격하신 분들보다 50점 후반대의 점수가 정체되어 고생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이 합격하기 위해서는 합격권의 타 응시자와 답안지가 차별화돼야 합니다. 합격권의 논술 답안지는 수백 명의 답안지와 비교해서 채점관의 눈에 띄고 선택되어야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을 계획하셔야 합니다. 첫 단계로 차별화 영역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자료의 수준은 어느 정도 합격권에 근접해 있습니다. 차별화 영역 설정은 시험 합격에 필요한 1%를 채우기 위한 것입니다. 50점대 후반대의 점수라면 현재 자료는 합격권에 근접한 답안입니다. 답안 중 일부는 차별화되기 어려운 유형의 문제도 많습니다. 합격권에서 자료 전체를 차별화하려고 하신다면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기출의 경우 더 이상 보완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웬만큼 수정, 보완해도 점수를 짜게 줍니다. 확실하게 차별화할 수 있는 부분, 영역을 설정해서 부족한 1, 2%를 채우고 확실하게 우위를 확보하는 전략입니다. 합격권의 경쟁자와 차별화된 답안지로 승부를 보기 위한 전략입니다. 합격권에서 정체되어 있고 방법을 찾지 못하면 의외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차별화된 답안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합격하기에 점수가 1, 2%가 부족한 상태로 가정했을 때 수험생 대부분은 예상 문제에 대한 답을 준비하고 대부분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답을 작성했다고 생각합니다. 즉, 출제된 문제에 대한 정확한 답을 최선을 다해 적었다고 생각했는데 시험 후에 점수를 보고 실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대부분 시험 응시자가 1, 2년 이상 공부를 하면 학원 교재보다 뛰어난 답을 작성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법규 문제와 감지기 관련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관련된 규정, 기능, 설치 장소 등 충실하게 작성, 대부분이 1년 이상만 공부해도 아주 잘 작성하며 1000명이 시험을 보면 기출문제는 아마도 300명 이상은 교재보다 잘 작성할 거로 보입니다. 그럼 차별화된 답안 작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단계 더 고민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법규 문제에서 관련 규정에 대한 연역, 현장에서의 문제점 등 실무적인 부분이 더 작성될 수 있겠죠. 현재 실무를 하고 있다면 실무가 없는 분들보다 답안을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지기는 초기 화재 시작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소방설비로 법적으로 전수 점검을 하도록 하고 있으나 현장에서는 일부 점검, 형식적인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10년 이상 된 공동주택 감지기를 조사한 논문을 보면 감지기의 50% 이상이 불량이라고 합니다. 조사 방법에 따라 이는 다를 수 있습니다. 법에서는 2년마다 세대 내 감지기까지 100% 전수조사에서 불량 감지기는 교체하도록 하고 있는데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법을 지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감지기에 고장이 있으면 초기 소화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고 설치된 소방기계 등이 제 역할을 하기 힘들죠. 가장 중요한 기기이나 관리와 점검이 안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현장의 문제점을 잘 정리하시면 감지기 관련 모든 문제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마스터키처럼 감지기 관련 문제가 나오면 쓸 수 있도록 준비하고 정리해두면 다른 사람의 답안지와 실무 경험 등은 차별화가 가능합니다. 실무 경험이 없는 분들과 비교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비교 분석입니다. 논술에서 중요한 것은 답안의 근거와 논리가 중요합니다. 감지기 종류별 비교 또는 민간과 공공부문 사례, 국내와 해외 사례를 비교 분석 제시한다면 답안지 수준을 한 차례 업그레이드하고 다른 사람의 답안지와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AI 감지기와 비교를 통해 현장에서의 유지관리의 문제, 불량으로 인한 초기 감지 실패 등의 대응이 가능한 점을 강조할 수 있으며 공공부문 비교 분석을 통해 아날로그 감지기 의무 사용을 민간 부문으로 확대, 적용 등의 논지를 펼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사례 조사를 통해 예를 들면 신기술 적용, 내구 연한 정책 등을 비교 분석해서 답안을 차별화할 수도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비교 분석 방법의 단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모든 문제를 차별화할 수 없습니다. 기출 문제 중 차별화하기 힘든 문제도 많습니다. 일부 문제를 선별해서 한 번 더 고민해보고 차별화가 가능한 문제인지 판단하셔야 하고 일반적인 문제에서 기본 점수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 실무 경험과 비교 분석을 통해 답안을 차별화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의 답안과 최근에 합격하신 분들 서브노트, 핵심 키워드 정리한 자료를 보시면 관련 내용이 상당히 있습니다. 참고해서 답안을 차별화하는 것도 시간을 단축하는 한 방법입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